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의뢰하는 삶. 오늘의 말씀은 시편 사 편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말씀 살펴보기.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오늘의 팁. 일 절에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의 곤란은 히브리어 차리에 대한 번역으로 좁은 고통을 의미하고 너그럽게는 히브리어 라하브에 대한 번역으로 넓다, 광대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이 문장은 좁은 협곡에 포위되어 어려움을 겪던 군대가 포위를 뚫고 광활한 곳으로 나가 자유와 구원을 얻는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이 절에 인생들아의 원어를 직역하면 사람의 아들들아이지만 메시지 성경은 너희 어중이 떠중이들아로 번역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권능을 이길 수 없는 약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말씀 이해하기. 오늘의 시편은 다윗의 개인 탄식시이자 신뢰시입니다. 시인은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원하는 사람들의 공격으로 왕의 존엄과 명예가 실추되고 모욕당하는 상황에 놓입니다. 고통의 때 시인은 고난 중에서 경험했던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합니다. 수많은 전쟁을 했던 전사 다윗은 전쟁 중에 여러 번 적에게 포위되어 죽을 고비를 겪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던 다윗은 그 경험을 떠올린 것입니다. 곤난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였사오니, 그리고 그의 하나님께 자신의 기도를 응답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진정한 문제는 인생의 고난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을 의뢰하지도 기도하지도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인은 하나님을 의뢰하여 구원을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헛된 일과 거짓으로 자기를 공격하는 자들에게 똑똑히 들어라. 하나님은 경건한 나를 택하셨다. 그리고 하나님은 내게 기도할 때 들으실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시인은 더 나아가 자신을 공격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회개하고 거짓을 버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조언합니다. 무서워하여라. 다시는 죄짓지 말아라. 자리에 누워 반성하여라. 고요를 깨지 말아라. 제물을 바쳐 죄를 벗어라. 그리고 야훼만을 의지하여라. 시인은 하나님이 추수할 때의 기쁨보다 더 큰 기쁨을 주시고 억울함과 분노로 잠 못 들던 사람이 단잠을 잘 수 있도록 하시는 분이라는 확신으로 시를 마무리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악인의 거짓말로 억울한 일을 당하여 기쁨을 잃고 평안한 잠을 이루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기쁨과 단잠을 주시는 분입니다. 억울한 상황에서 의로우신 하나님을 의뢰하여 다윗처럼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노래하는 예배자가 되십시오. 말씀 따라 살아가기. 악한 사람의 거짓말로 곤경을 당한 일이 있습니까? 직접 원수를 갚지 말고 우리를 택하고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의뢰하십시오. 억울한 자에게 기쁨과 평안한 잠을 회복시키는 주님을 찬양하십시오. 말씀대로 기도하기. 법을 다루는 판사, 검사, 변호사들이 공정하게 법을 집행하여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이 땅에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